여긴 어디지? 비? 난 고리로 무엇이든 걸 수 있어.
버틴, 이번에 우리를 부른 것도 이것 때문인 거지?
너희는 이곳 사람이 아니야.
넌 우리를 이해하겠지? 버틴?
버틴, 우리가 해낸 거야?
그런데 왜 아직도 비가 내리지?
이사벨라, 그냥 비가 내리는 것뿐이니까 괜히 놀랄 것 없어. 설마 비 오는 걸 처음 보는 건 아니지? 안 돼.
당신은 아이와 비가 무서운가요?
아니, 난 그런 건 무섭지 않아. 빗물은 가장 흔한 것이니까. 세상 어딘가에선 늘 비가 내리고 있잖아. 그냥 빗물일 뿐이야.
당신이 무서워하는 건 이런 비예요. 그렇죠? 음, 거꾸로 올라가는 비는 본 적이 없는데. 이건 당신의 상상력에서 나온 건가요? 그런데 잘 이해가 안 가네요. 거슬러 올라가는 비가 무서울 게 뭐가 있는 거죠? 착한 아이야, 나에게 답을 알려주겠니?
튜즈데이, 이런 무의미한 시도는 그만두고 아르고스가 어디 있는지 말해.
당신을 만나기 전까진 세상에 공포심 없는 사람이 있다는 걸 믿지 못했어요. 사람들의 공포 대상을 잘못 짚은 적도 없지요. 당신은 그래서 특별해요.
당신은 잘못 짚지 않았어.
거꾸로 올라가는 빗방울은 가장 혼란스러운 시대를 가져오지. 사람들은 그 틈새에서 살 길을 찾다가 시대의 수레바퀴에 깔려 보잘것없는 먼지가 되어버려. 그런 빗방울을 본 적이 없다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해. 하지만 이제 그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을 거야. 우산이 여기 있으니까. 폭풍우 속에서도 난 동료들을 위해 이 우산을 펼칠 수 있지. 이 순간이 너무 늦게 찾아왔지만 다행히 우리에겐 아직 미래가 있어. 당신은 왜 사람의 마음속 공포에 그렇게 집착하는 거지? 별로 중요한 일도 아닌데 왜 두 손을 덜덜 떨며 계속 전율하는 거야?
<laughs> 역시 제가 당신을 잘못 본 게 아니었네요. 그 용병은 왜 그렇게 신경 쓰시나요? 보기엔 대단한 것 같아도 사실 빈 껍데기에 불과한데. 마카다미아, 드셔보셨죠? 바깥에 단단한 껍질을 까면 그 안에 그야말로 끝내주는 맛이 있답니다. 고소하고 기름진 과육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공포는 그보다 더하죠.
메이드 씨, 이젠 끝낼 시간이야. 당신이 모든 일의 주범이지.
아, 정말 뜻밖이네요. 이렇게 지목당하다니. 하, 하지만 정말 기뻐요. 이렇게 즐거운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당신은, 당신은 절 알아봐준 유일한 사람이에요. 참 신기하죠? 그런데 한 가지 틀린 게 있어요. 보이시나요? 손은 이토록 깨끗하죠. 핏자국에 물든 적 없는 것처럼. 제가 자랑스러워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보세요. 제가 뭘 할 필요도 없이 그 공포는 계속해서 생겨난답니다.
하, 제가 어떻게 남을 해치겠어요. 그런 방법으로 생겨난 공포는 가장 단순하고 조약한데, 제가 갈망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는 두려움이랍니다. 여러 해가 흘러도 그들은 친구나 가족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할 겁니다. 모두의 마음속에 씨앗을 남기는 거죠. 아, <laughs> 제가 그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면 그들도 저의 사랑스러운 아이가 되는 거예요.
아르고스는 어디 있지?
어, 그녀는 자신의 공포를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상상이 안 가시죠? 이런 용병에게도 두려운 게 있다는 사실이.
튜스데이, 미안하지만 난 그런 것에 관심 없어.
하,
이건...
오, 아르고스! 정말 오랜만이구나. 다들 네가 돌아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데니스 아저씨... 왜 여기 있어요?
어, 아르고스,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내가 왜 여기 있으면 안 돼? 내 딸이 오늘 결혼까지 하는데.
네? 아, 축하드려요. 하지만 아저씨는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아저씨 딸은 삼 년 전에 집을 나갔는데 편지 한 통만 남기고 셰퍼 씨랑 동부로 떠났잖아요. 디트로이트였나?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됐다. 농담하지 마라.
내가 석 달 만에 찾아냈는데 그녀가 돌아오지 않겠다고 해서 그 소식만 전해줬잖아요. 나중에 아저씨가 직접 디트로이트로 갔고, 그리고 아저씨는 어쨌든 미안해요. 그녀를 데려오지 못해서.
아르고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자꾸 횡설수설하는 걸 보니 내가 많이 힘들긴 한가 보구나. 너한테 일을 너무 많이 시키면 안 된다고 다른 이들에게도 진즉 말했건만. 부끄럽지만 나도 부탁할 게 있긴 해.
뭔데요? 잃어버린 소나 양을 찾는 거? 아니면
앨리스가 오늘 결혼하잖냐. 시간 있으면 꼭 오거라. 맥주랑 홈무스를 잔뜩 준비해놓았어. 그리고 예배당에 성가대도 있으니까 꼭 와서 봐야 한다.
죄송하지만 난 못 가요.
아유, 어째서?
마리 이모가 남편한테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알다시피 이모 다리가 안 좋잖아요.
어, 아르고스. 난 편지를 전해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마리 이모, 이모는 살아있었어요?
어머, 무슨 소리라는 거니? 얘가 정말 바빠서 정신이 없는 모양이네. 오늘은 앨리스에게 경사스러운 날이잖니. 우리가 결혼식에 당연히 가야 하지 않겠어? 어, 아가, 손을 왜 그렇게 떠는 거니?
난
겁나는 거야? 그런데 왜 겁내는 거지?
왜 겁내는 거니? 그들이 행복해질까봐 겁나는 거니? 아니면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일까봐?
아니야.
어, 그래. 착한 아이야.
아르고스, 아르고스. 편지를 보내려면 아르고스를 찾아가야지.
아르고스, 아르고스. 간통 현장을 잡으려면 아르고스를 찾아가야지!
아르고스, 아르고스.
누구야?
나야, 아르고스. 날 잊은 거야?
케일라.
곧 날이 어두워질 거야. 이 녀석들을 데리고 돌아가야 해. 어미양이 다친 상태라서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테니까. 게다가 해가 지면 아르고스는 앞이 전혀 안 보이잖아.
그래. 돌아가야 해. 더 시간을 끌 수 없어.
어...
왜 그래?
잠시만 기다려줘.
뭘 하려는 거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봐. 황무지에서 승냥이와 이리에게 물어뜯기는 것보다 이렇게 금방 숨이 끊어지는 게 더 다행스러운 거 아니야?
너에겐 그걸 대신 결정할 자격이 없어. 죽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존재는 없으니까. 걘 일어날 수 있는 녀석이었어.
이제 가도 돼.
넌 갈 수 없어.
어, 생각났어. 아직 해결되지 않은 두 골칫거리가 남았어. 봐, 저 두 사람을.
죽여버려. 총알 두 발이면 돼. 시간도 얼마 안 걸릴 거야. 사람은 살아있으면 성가셔지거든. 그들이 끝까지 널 뒤쫓을 거야. 당신이 임무 목표를 대하듯이. 그건 나보다 당신이 더 잘할 텐데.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유가 필요해? 예전처럼 그렇게 내가 시키면 너는 그냥 하면 돼. 생각 같은 거 할 필요 없이. 이게 네가 자랑스러워하던 거 아니야? 자의식이나 선택지 없이 완전한 도구가 되는 거. 이게 바로 용병이 해야 할 전부야. 이게 네가 늘 표방하던 자신의 가치이기도 하고.
아니, 아니야.
사실 너도 그렇게 착하진 않잖아? 안 그래? 남의 목숨 같은 건 안중에도 없으니까. 아저씨와 이모에게 손대기 싫은 것도 그저 그들을 죽여버리면 저 듣기 좋은 소리를 다시 들을 수 없기 때문이잖아.
넌 케일라가 아니야.
고작 네 기대와 다르다고 내 존재를 완전히 부정할 생각이야? 내가 케일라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왜 날 죽이지 않는 거지? 내 심장에 대고 총을 쏘기만 하면 이들이 너를 영웅으로 대접해줄 텐데. 들판에서 횃불을 높이 들고 네 이름을 크게 외치겠지. 아르고스, 아르고스, 당신은 나약한 겁쟁이야. 아르고스, 아르고스. 아르고스, 아르고스.
난 그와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보다 자신을 믿는 수밖에 없어.
수많은 그녀. 마음의 동요가 우리에게 무엇보다 치명적이거든.
아니, 이게 내 대답이야. 치명적이거나 속일 수 없어.
이번에 하마터면 속을 뻔했잖아.
오, 아르고스, 우리의 영웅이야.
너의 업적이 대대로 전해지도록 우리가 소리 높여 너의 이름을 부르마!
그녀는 케일라가 아니야.
아하, 이런 상황에서도 넌 또 자신을 속이려 드는구나. 그녀는 분명 케일라야.
그럴 리 없어.
또 우기는구나. 속을 끄집어내 보여야만 믿을 거니?
젠장!
쏘지 말아요.
어, 버틴?
아르고스, 진정해요. 잊지 말아요. 보이는 게 다 진실이 아니란 걸. 적어도 지금 당신은 아직 모텔에 있어요.
오, 꼬마 아가씨가 또 왔네.
마침 잘 왔어. 우리 파티에 함께 하자고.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간단하네. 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 불꽃 폭죽! 저쪽!
녀석들은 재단의 아이들보다 훨씬 자...
버틴.
당신을 데리고 나가려고 왔어요.
그러니까 저건 케일라가 아니야. 좋아. 이보다 좋을 수 없어.
저건 케일라가 아니에요. 여기서 나가야 해요.
그래. 그녀는 케일라가 아니야.